천문기상학과 알려주마. 입, 시, 탐, 정. 천문기상학과는 천문학은 항성, 행성, 혜성과 같은 별이나 은하와 같은 천체, 그리고 우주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연구하는 학문으로 우주의 시작 및 진화, 천체의 운동, 물리, 화학, 기상, 진화 등을 그 연구 대상으로 합니다. 대기과학은 수학, 물리 등의 기초과학 지식과 슈퍼컴퓨터와 같은 첨단 기술을 이용하여 일기와 기후, 대기의 물리적, 화학적 현상의 이해와 예측 및 대기 환경의 핵심 문제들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더불어 당면하고 있는 지구온난화 등의 기후변화에 대한 해결을 목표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천문기상학과, 누가 가나? 천문기상학을 전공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자연현상과 천체에 대한 흥미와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천체를 관측하는 것은 매우 지난한 일이므로 꾸준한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또한 대기오염이나 미세먼지 등과 같은 문제에 대한 개선 방안을 도출하기 위한 탐구 정신도 필요합니다. 관측을 통해서 자연현상을 이해하고 증명해야 하므로 물리학, 수학, 지구과학 등의 기초과학 과목의 소질이 있어야 하고 종합적인 분석 능력과 추론력도 있어야 합니다. 천문기상학과, 유사한 학과는? 천문기상학과와 유사한 학과로는 물리천문학부, 대기환경과학전공, 천문우주학과, 천문대기과학전공, 대기환경과학과, 대기과학과 등이 있습니다. 천문기상학과 자격증 및 사회진출 분야는? 이 학과를 전공하면 기상기사, 대기환경기사, 소음진동환경기사, 수질환경기사, 전파전자통신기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하여 항공우주산업체, 민간 예보 관련 회사, 항공사 환경 관련 회사, 언론사 등의 기업이나 천문연구소, 기상연구소, 해양연구소, 항공우주연구소, 인공위성 관련 연구소, 국방과학연구소, 표준과학연구소, 전파연구소 등과 같은 연구소, 그리고 한국천문연구원, 한국항공우주연구원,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전파연구소 등 항공우주 관련 공공기관에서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습니다. 천문기상학과 커리큘럼은? 천문우주학과는 수학과 물리학 지식을 바탕으로 지구와 태양계의 운동 및 모습, 별의 일생, 은하의 구조와 특성, 우주의 생성과 진화 등을 탐구합니다. 우주를 구성하는 미시적 입자로부터 초거시적 물질 단위인 은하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시공간에 대한 현상을 탐구합니다. 지상망원경과 인공위성을 이용한 천문우주학, 태양의 활동을 전파로 연구하는 전파천문학, 우주공간의 변화를 연구하는 우주환경학 등이 포함됩니다.
주요 과목으로는 일반 천문학, 수학, 위성천문학, 현대물리학, 항성진화론, 천체물리학, 전파천문학, 천체역학, 우주비행학, 항성계, 우주과학, 우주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대기과학과는 기후 및 일기에 대한 연구에서 기상이변, 기후변동, 대기환경 문제 등의 분야로 연구 영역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컴퓨터, 계측장비 및 위성 등을 이용한 원격 탐사를 통해 대기 상태를 정밀하게 관측 및 분석, 수치 계산 및 예측 등의 다양한 전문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주요 과목으로는 지구환경과학, 대기화학, 대기환경, 기후학, 대기역학, 고층대기학, 기상통계학, 물리기상학, 수리대기과학, 기후역학, 대기오염, 대기열역학, 응용기상학, 대기대순환 등을 학습합니다. 천문기상학과 선택해야 하는 과목은? 천문기상학과에 가기 위해 고등학교에서 선택해야 하는 과목 중 일반 선택 과목으로는 미적분, 확률과 통계, 물리학일, 화학일, 생명과학일, 지구과학일, 환경, 정보 등이 있으며 진로 선택 과목으로는 기하, 물리학이, 화학이, 지구과학이 등이 있습니다. 천문기상학과 추천 도서는? 천문, 기상학과와 관련된 진로 도서로는 토마스 불핀치의 그리스 로마 신화, 토마스 비르케의 과학이 즐거운 천문학, 베리 파커의 별에게로 가는 계단, 이영욱의 우주 그리고 인간, 이광식의 천문학 콘서트, 우리가 살면서 한 번은 꼭 읽어야 할 천문학 이야기, 김정배 등의 에너지와 기후변화, 스티븐 호킹의 청소년을 위한 시간의 역사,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특별판, 칼 세이건의 앤 드류안의 혜성, 트레디 이 벨의 사이언스 백일 기상학, 공우석의 키워드로 보는 기후변화와 생태계, 프레드 싱거, 데니스 에이버리의 지구온난화에 속지 마라, 마이클 만, 톰 톨스의 누가 왜 기후변화를 부정하는가, 김현철의 극지과학자가 들려주는 원격탐사 이야기, 이성령의 빅뱅 우주론, 강의, 한 권으로 읽는 우주의 역사, 천병수, 유종수의 과학사 이야기, 챗 레이모의 아름다운 밤하늘, 박석재의 우주를 즐기는 지름길, 김희수의 천체관측, 박장범의 하늘에 새긴 우리 역사, 슈테판 카르티어의 하늘의 문화사, 하늘의 신비에 도전한 사람들의 네버엔딩 스토리, 안영인의 시그널, 기후의 경고, 프레드릭 에드워드의 대기과학, 마크 뷰캐넌의 내일의 경제, 캐서린 쿨렌의 천재들의 과학노트 육 대기과학, 이우진의 컴퓨터와 날씨 예측, 양혜경의 불, 물, 흙공기, 제임스 러브록의 가이아 등이 있습니다. 천문기상학과 진학성적은?
서울대학교 물리천문학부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종합일반 내신 평균 일 점 육영, 연세대학교 천문우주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추천 내신 평균 일 점 삼오, 종합활동우수 내신 평균 일 점 칠영, 연세대학교 대기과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추천 내신 평균 일 점 삼오, 종합활동우수 내신 평균 일 점 오이, 경희대학교 우주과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고교연계 내신 평균 일 점 팔영, 종합 네오르네상스 내신 평균 삼 점 삼영, 부산대학교 대기환경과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학생부 내신 평균 이 점 육칠, 종합학생부 내신 평균 삼 점 칠팔, 종합지역인재 내신 평균 삼 점 영영, 충남대학교 천문우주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일반 내신 평균 삼 점 이삼, 교과 지역인재 내신 평균 삼 점 오팔, 종합프리즘 내신 평균 사 점 일구, 충북대학교 천문우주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학생부 내신 평균 삼 점 육영, 교과 지역인재 내신 평균 사 점 영영, 종합학생부 일 내신 평균 사 점 일영, 종합학생부 이 내신 평균 사 점 일영, 강릉원주대학교 대기환경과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해랑교과 내신 평균 삼 점 구이, 교과 지역교과 내신 평균 사 점 삼오, 종합해람인재 내신 평균 사 점 오영, 공주대학교 대기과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종합일반 내신 평균 사 점 영일, 교과 일반 내신 평균 삼 점 영구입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나 알고 싶은 학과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